혹시 누군가 칭찬을 했는데 이렇게 대답하시나요? 아, 어, 아니에요. 상대가 칭찬할 때마다 어쩔 줄 모르겠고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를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어색하지 않고 호감이 가는 칭찬 대답법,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겸손이 미덕인 우리 정서상 누군가한테 칭찬을 받으면 그걸 부정하거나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몰라서 우물쭈물하는 경우가 많죠. 습관처럼 아니에요 라고 대답하면서도 이게 맞나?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칭찬이 칭찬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제외하고요. 오늘은 사전적 의미의 칭찬을 들었을 때 지나치게 겸손하지 않고 민망하지 않게 자연스럽고 재치있게 받아들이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칭찬의 말에 대한 감사 인사. 이 방법은 아니에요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빠른 대안이 됩니다. 사전적 의미의 칭찬은 우선 호의를 전제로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에요는 상대의 호의에 대한 거절이 될 수 있는데요. 물론 부정하기보다는 겸손의 의미로 쓰인 아니에요지만 더 좋은 방법은요, 칭찬한 상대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시 아, 감사합니다 라고 넙죽 받으면 좀 거만해 보일까봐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다음의 표현을 외워두시면 유용합니다. 바로 감사합니다 앞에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를 붙이는 거예요. 오, 오늘 희렌 씨 발표 진짜 멋졌어. 아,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감사의 주어가 칭찬해준 상대의 말이 되기 때문에 포커스가 내가 아닌 상대가 되거든요. 그렇다, 내가 좀 멋지긴 하다 라고 속으로 생각하더라도 겉으로 드러내자니 사회생활을 망칠 것만 같을 때 겸손함을 한 방울 뚝 넣은 감사를 추가해보는 거죠. 그럼 어색하지 않게 상황을 잘 넘길 수 있습니다. 응용 버전으로는요, 말씀을 정말 예쁘게 하시네요 가 있는데요. 이 응용 버전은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이고 친밀하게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추가로 말을 덧붙이고 싶다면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각오를 덧붙이시는 것도 좋습니다. 와, 오늘 희렌 씨 발표 진짜 멋졌어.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칭찬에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상대의 공으로 돌리기. 이건 칭찬해준 상대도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 방법인데요. 저는 이 방법을 제일 많이 씁니다. 돼지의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는 말처럼 같은 세상을 살고 있지만 보는 사람의 눈, 쓰고 있는 이 안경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칭찬을 하는 사람에게도 기본적으로 그런 면이 있으니 칭찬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전제하에 이야기를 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보다는 조금 더 겸손하고 싶거나 호의적으로 답변을 해주고 싶을 때 이렇게 칭찬한 상대의 공으로 돌리면 좋은데요. 칭찬해주신 당신 덕분입니다. 혹은 그렇게 봐주신 덕분입니다. 가 있는데요. 아, 희렌 씨는 진짜 볼수록 멋있는 사람이야. 어, 선배님께서 그렇게 봐주신 덕분입니다. 와, 희렌 씨는 정말 일을 끝내주게 잘해. 다 지금까지 가르쳐주신 부장님 덕분이죠. 사회생활 만렙인가요? 특히 이 두 번째 예시처럼 나의 능력이 당신 덕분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칭찬을 한 상대도 기분이 매우 좋아지겠죠?
멋진 사람 눈에는 멋진 사람만 보여요. 이런 식으로 나른하게 잘못 말하면 느끼해질 수 있으니 톤을 담백하게 꼭 유의하세요. 칭찬을 들었을 때 대답법 세 번째입니다. 칭찬 넘기기. 네, 이 방법은 받은 칭찬을 그대로 상대에게 토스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상대가 예전부터 느꼈는데요. 사진을 진짜 잘 찍으시네요. 라고 했다면요. 다시 그 칭찬을 상대에게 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그치만 선생님은 저보다 사진을 더 잘 찍으시던데요. 이런 식으로 칭찬을 상대에게 다시 해주는 겁니다. 그럼 상대방도 칭찬을 받으면서 같이 머쓱해지는 분위기가 훈훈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이 이 나의 공을 상대에게 돌린 식이었다면 세 번째 방법은 다시 칭찬을 해줌으로써 칭찬도 받아들이고 상대도 함께 빛날 수 있는 대답입니다. 와, 오늘 정말 멋지신데요? 감사해요. 대리님도 정말 멋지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간단하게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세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칭찬 대답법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호의 and 둘리. 앞서 칭찬의 베이스에는 호의가 깔려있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상대 호의 and 둘리를 하는 겁니다. 한술 더 뜬 둘리. 네, 바로 농담으로 받아치는 방법인데요. 모든 방법 중에 가장 어려워 보이지만요. 나만의 레퍼토리가 생기면 이만큼 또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드는 대답이 없습니다. 자연스럽고 담백하게 웃으면서 분위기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아무 농담이나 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상대를 기분 좋게 하는 농담을 건네는 건데요. 저는 선배님만큼 능력 있고 따뜻한 분을 본 적이 없어요. 이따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다 말해봐요. 희렌최널 제 최애 채널이잖아요. 너무 유익해요. 어머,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너무 유익해요. 한 번 더? 네, 이런 식입니다. 칭찬을 들었을 때 좋은 기분을 살려 재치있게 농담으로 받아치는 거죠. 성격에 따라 나랑 어울리는 그런 농담을 하나 만드셔서요. 칭찬을 듣고 약간 몸둘 바 모르겠을 때 얼른 이 말을 꺼내주세요. 특히 저는 맛있는 거 자주 사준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부작용은 한 달 예산이 거덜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들은 둘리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예전에 일 때문에 뵙게 된 한 배우분께 제가 인사를 드리면서 이랬어요. 와, 정말 팬입니다. 그 배우분께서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름다우신 분들께서 저를 좋아하시더라고요. 하하하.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살짝 느끼한 투로 말씀하셔가지고 주변 분들이 다 웃었던 그 기억이 아직 생생하네요. 이렇게 나만의 둘리를 만드시면 호의에 여러분도 유쾌하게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 제 방법을 쓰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만의 방법도 이참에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렇게 오늘은 지나치게 겸손하지 않으면서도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드는 칭찬에 대한 대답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정리는 예시로 해볼게요. 희래님, 오늘 강의 정말 최고였어요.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만큼 제 얘기를 열심히 들어주신 덕분이죠.
구독자님들은 더 최고예요. 좀 더 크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댓글로도 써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이. 사실 칭찬을 유독 못 받아들이는 건 낮은 자존감과 연관이 되어 있기도 하지만요. 이런 식의 칭찬에 대한 대답은 연습으로 내 습관을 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식적으로 나를 위한 행동을 해서 자존감을 높이는 것처럼 칭찬에 현명하게 대답을 하는 연습을 하는 것 또한 나의 가치를 스스로 높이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습관이 굳어지면 그게 내가 되니까요. 자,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희렌최였습니다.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분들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